여러 가지 사건들이 그동안에 있었던 것들이 다시 되새길 수도 있고 또 간만에 우금치 선배님들 작품을 무대에서 보고 여러 가지 감회가 있어서 감동이었습니다.
되게 좀 모르겠어요. 이 사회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 것 같고 좀 어려운 주제일 수 있는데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좀 더. 그래서 배울 수 없는 걸 좀 더 배웠다?
배우들 연기가 너무 좋고요. 저는 대전에서 한 번 더 봤거든요. 그런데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이번에는 각색을 조금 더 해서 좀 뭐라 그럴까, 진심이 더 느껴지게, 이야기 하나하나가 진심이 더 느끼, 느껴지게 좀 구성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.
이 천강에 뜬 달은 시, 시대가 바뀌고 시절이 그 시간이 지나도 계속 이끌어갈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. 이런 연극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그냥 재밌는 공연인 줄 알았는데 공연을 보면서 좀 생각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뜻깊은 공연이었습니다.
너무 감명 깊게 재밌게 봤습니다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
우리 전통 예술의 아름다운 그 음악 음률과 그 연- 그 배우분들의 열정과 그리고 그 아름다운 그 드라마까지 너무 좀 감명 깊게 보고 좀 부모님 생각나고 지나간 옛 시간들도 돌이켜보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